스티커 주셔야죠. 제가 다 보고 왔습니다.
자, 클래씨 그린 더블 수트 공개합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예, 저희 노커스의 박 이사님, 예, 또 뵙습니다.
반가워요.
지난번에 너무 분량이 조금 나오셨어요. <laughs> 이 근처에 고등학교가 있나 봐요. 그러니까 자기가 고등학생일 때 이 앞에 맨날 지나가면서 할아버님께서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뭐 이분이 이렇게 유명한 분인지 몰랐다. Always be classy.
Be classy.
안녕하세요, 클래씨티비의 클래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노커스 박지현입니다. <laughs> 로다주입니다. <laughs>
네, 지금 보셨다시피 오자마자 제가 클로버분을 한번 만났어요. 딱 여기서 가봉을 보고 계셨던 분인데 딱 타이밍이 맞은 거죠?
정말 오늘 딱 가봉 날짜였는데 마침 또 예, 촬영 있는 날이라서.
네. 근데 딱 그분이 오늘도 팔찌 영상을 보시고 몽블랑 팔찌를 사자마자 오셨다고 해서 딱 착용한 모습을 또 보여주셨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 근데 진짜 잘 어울리시더라고요.
클래시에서 이렇게 추천해주는 그런 여러 가지 그런 제품들이나 그런 것들이 어, 굉장히 많은 영향을 주는 것 같긴 해요.
네. 네.
확실히. 저도 이제 아무래도 클래시와 인연이 생기면서 예전에 지났던 영상들도 많이 돌아 다시 보고 하는데 새로 배우는 것도 있고.
네. 그렇죠. 네.
예.
아, 갑자기 좀 겸, 겸손해지는데. <laughs> 사실 올 때 저희가 비가 많이 왔어요.
<laughs> 맞아요.
태풍 링링으로 인해서 날씨도 어둡고 비도 많이 오고 이래서 진짜 딱 도착할 때까지 비가 주구장창 왔었는데 촬영을 시작하려고 하자마자 네, 해가 떴어요.
바로 그냥 해가 들어서 조심해야 되고 어려운 날이 비 오는 날이에요.
네. 아, 그래요.
특히 옷을 찾아가시는 날에 비가 오면 옷에 이제 원단에 습기가 들어가면 이제 원단도 올 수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안 좋은 점이 많기 때문에 예, 원단 색감도 보기 힘들고 이러기 때문에 보통 가장 기피하는 날인데, 그래서 사실 걱정을 굉장히 했는데 지금 이렇게 해가 이제 들고 있어서.
네. 네. 아, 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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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린 솔라로 수트이기 때문에 햇빛이 드는 게 중요하거든요.
네네네. 지금 이 순간에도 점점 밝아지고 있어.
네.
네.
아, 그래서 너무 기대되는데 일단 한번 입어볼까요, 그러면?
좀 이따 뵙겠습니다.
네.
자, 어디 한번 클래씨 완성된 수트를 한번 볼까요? 준비되셨습니까?
네, 준비됐습니다. 지금 신부가 된 것 같아요.
<laughs> 자, 클래씨 그린 더블 수트 공개합니다. 하나, 둘, 셋.
씨발, 힘 너무 세. 직립보행하고 있어.
네, 이제 수트를 맞춰서 어, 밖에서 좀 촬영도 하고 돌아왔는데 꽤 오래 입고 있었거든요.
네.
한 1시간 정도 입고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 가장 많이 느껴지는 건 좀 편하다는 거.
네. 자.
이 수트 안에 공간이 좀 많이 있는 느낌이에요.
음.
활동성이 좀 있고 불편한 느낌이 좀 덜하다는 거. 네, 그리고 원단이 좀 힘이 있어서 이게 울 백 퍼센트임에도 불구하고 빳빳한 느낌이 좀 있어요.
음. 음.
말씀해주신 대로 이게 포터 앤 하딩이라는 스코틀랜드 원단 브랜드죠. 이 원단을 사용을 했는데, 아, 제가 꿈에 그리던 또 영국 원단을 화려해 보일 수도 있는데 저는 원래 솔직히 뭐 직업이 이렇다 치고, 근데 그냥 회사원분들도 좀 특별한 날에 입을 수 있는, 예, 충분히 소화가 가능할 정도로 너무 튀진 않는 그런 수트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제가 입었을 때 느낌은 그렇다는 거고, 만드신 입장에서, 제작자 입장에서는 어떤 디테일들을 좀 신경을 쓰셨는지.
음. 우선은 이제 아무래도 예, 가장 신경 쓰이는 부분은 어깨.
네.
약간 처진 느낌이 있죠? 이걸 약간 보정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어깨 끝부분에서 쳐내는 거예요. 나중에 여기서 제가 임시로 이제 바느질 해놓은 걸 푼 다음에 그 부분을 그만큼 쳐내서 깔끔하게 떨어지게끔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흘러가게 자연스럽게 두면서 핀으로 각도만 잡아주는 느낌으로. 일반적이지 않은 이제 어깨 형태인데 조금 더 이제 귀족스러운 느낌이 좀 나요.
네.
그러니까 여성복에서 볼 수 있는 형태이긴 한데 이제 남성복 수트에서도 좀 이제 볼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유니크한 형태의 어깨 디테일이고, 맞습니다.
네, 셔링이라고 하는.
이제 약간 살짝 올라갔다 내려가면서 볼륨감 있게 셔링이 잡혀있는 형태이고, 입으신 용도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클래씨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어떻게 보면 정통 이제 tailored 수트, 비스포크 수트의 그런 이제 디테일들을 처음으로 한번 제대로 경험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이 밀라네즈 홀이라고 하는 이렇게 이런 형태의 디테일이라던가, 그다음에 그때 얘기했던 이렇게 여기 소매 버튼도 다 이제 핸드 작업으로 제작을 해서 디테일에 정수를 한번 넣어보자, <laughs> 약간 이런 것들이 많고, 그 다음에 이런 이제 라펠 형태를 보더라도 이제 평상시에 원래 입으셨던 수트들 보면은 좀 더 약간 매끈한 느낌이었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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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이 원단의 앞면과 뒷면을 연결하는 방식에서 바느질로, 예, 다 부착을 해서 이제 비접착 방식이라고 하는 어떤 옵션을 넣어서
바느질이 특히 되게 스티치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은 걸 처음 봤어요.
이렇게 선택하시면은 수제의 느낌, 핸드메이드의 느낌이 좀 잘 연출되는, 예, 그런 약간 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아.
조금 더 여기 이 부분이 좀 자연스럽게 좀 약간 롤링이 넘어가게도 예, 이렇게 제작을 한 거라서 그런 부분에서 어떤 분은 이제 이걸 봤을 때 어, 그렇게 여기가 우글우글해 <laughs> 옷이 잘못 만들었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어깨도 그렇고. 그런데 이제 이런 약간 또 이탈리안스러운 테일러 수트의 디테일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또 이런 형태를 또 굉장히 선호를 하세요. 또 이런 거는 이제 옷을 입으면 입을수록 조금 더 자연스럽게 옷의 어떤 형태가 점점 내 체형이나 내 생활 패턴에 맞게끔 좀 변형되어가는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
네. 좀 더 비스포크 스타일로 요청을 드렸었는데 그런 디테일에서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네네. 이거 뭐 무조건 하는 건 아닌데 좀 이제 확인하고 싶은 게 있을 때 겨드랑이 부분이라던가 그럴 때 이렇게 소매 뜯어서 보기도 해요.
네. 네. 어, 전투 후의 제임스 본드 같은 느낌.
제임스 본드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 팔 분리.
<laughs>
<laughs> 아, 저 자신감 있다 그래가지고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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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아니고. <laughs> 원래 이제 가봉이다 보니까 안에 뭐 이제 여러 부자재, 부자재들이라던가 이제 뭐 잠그는 이런 시-, 장치들이 안 돼 있어요, 아직.
네. 네네. 아.
그래서 우선은 잡고 계시면 제가 약간 날카로운 핀으로 조심해서 고정을 해드릴 거예요.
아. 네. 네. 네.
걱정하지 마시고요. <laughs> 근데 원단이 지금은 조금 힘 있는 원단이다 보니까 아직은 그게 막 백 퍼센트 아직 느낌이 나오진 않는데 이제 많이 입다 보면 조금씩 이제 아, 이 원단이 이런 매력이 있구나, 입어보는 게 가장 확실한 경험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우리 클로버님들은 이제 저와 함께 세월을 보내고 계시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계속 보시게 될 것 같아요.
예. 자, 앞으로 어떻게 이제 이 수트를 한 벌을 어떤 느낌으로 다양하게 연출해 주시는지 저도 기대가 되고, 앞으로 저도 이제 클로버로서 열심히 이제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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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laughs>
네, 지금 이제 노커스를 나와서 어, 밖으로 나왔는데 제가 꿈꿔왔던, 그리고 제가 생각했던, 그리고 부탁드렸던 이 그린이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 제가 앞으로 이 수트를 많이 입고 뭐 행사를 다니든지 뭐 촬영을 하든지 할 테니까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댓글을 보니까 가장 서울스러운 수트를 잘 만드는 브랜드 노커스, 이런 설명이 있더라고요. 저도 거기에 정말 공감을 하고, 그래서 제가 이 년 동안 꿈을 꿔왔던 거고 dreams come true가 되니까 뿌듯합니다. 그럼 이 그린 솔라로 double breasted 수트와 함께 팬미팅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Always be classy.